제칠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정책대상 대상 서울특별시 마포구. 박수로 축하를 함께 해주세요. 수상 소감을 간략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마포구청장 박강수입니다. 오늘 머니투데이에서 어, 이렇게 큰 상을 우리 마포구에 안겨주신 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사실 우리 마포구는 어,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안전이 매우 요하는 그런 지역입니다. 이태원 안전사고로 인해서 홍대 춤허용업소는 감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. 또한 서울 시내 일곱 개 자치구 중에서 한강변을 팔 점 이 킬로미터나 되는 긴 거리를 끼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더불어서 홍제천, 불광천이 십육 킬로미터가 있습니다. 이것은 우리 자전거를 이용하는 많은 분들이 아침 저녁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럴 때 어느 지역에서 불의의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각 지역에 이백팔십이 개의 지역 표시를 해놓고 언제든지 큐알코드만 찍으면 그 위치로, 어, 긴급 의료진을 보내서, 어, 조치를 하도록 하였습니다. 이 점을 우리 머니투데이 박종면 사장님 이하 많은 분들께서 높이 평가해 주신 것 같습니다. 더욱 열심히 해서 좋은 구청장이 되겠습니다. 오늘 감사드립니다.
화이팅!